집에 가자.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너 뭐 좀 먹었어?
아니요.
안 먹었어, 아무것도?
아직 안 먹었어요.
배 안 고파?
아직은 괜찮아요.
이상하게 입맛이 없다.
일단 점심 드셔야 돼요.
적당히 먹고. 오늘 블루룸까지 하고 끝나는 시간이 9시?
네, 라이브여서 9시 딱 맞춰서 끝나요.
아직 내일 콜타임은 아직 안 나왔지?
네.
그만 찍으라는 계시 같아. <laughs> 잠깐만.
같이?
시작.
반갑습니다.
MBC 금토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9시 50분 본 사수.
오늘 밤 방 아니, 다시. 잠깐만.
오늘 밤 9시 50분 본 사 부탁드립니다.
방 수
<laughs> 이따 만나요.
망했네, 어떡하지? 자, 진짜 셀카 못 찍겠다 오늘. 렌즈가 깨끗하게. 언박싱. 얼마나 귀합니까? 짠. 이쁘다 이거. 이것도 약간 한지 같은 그런 느낌. 와. 이쁘다. 좋다. 감사합니다. 뒤에도 있고. 넌 나라를 지켜, 우린 너를 지킬게. 허허허.
조선 최고의
미남자 미남.
한성 최대의 미남.
포즈타임 준비되셨어요, 이준호 씨?
아, 지금 가면 되나요?
예, 이제 곧 보신데 준비되셨습니까?
어허. 오케이. 예.
네네. 박현빈입니다. 이준호 배우 모십니다. 아, 멋있다. 아, 그냥 걸어오는데 왕세손이네요. 정면 봐주시고요. 네. 아, 측면도 살짝 보여주시면 멋있는 샷. 저희 또 최고의 포토그래퍼님이 오늘 오셨기 때문에 저기 앞에 계시는 저분입니다. 예. 팔 살짝 당기는 좋습니다. 지금 한번 살짝 좋아요. 우리 준호 씨가 왼쪽 오른쪽이 다 멋지기 때문에 예. 완벽합니다. 준호 씨, 예, 그만 다니시고요. 이제 그 자리에 계시고요. 세영 씨가 궁녀다 보니까 극 중에서 조아렸잖아요. 이번엔 반대로 가볼게요.
아, 제가요?
네. 아직까지 남아있죠. 남아있는데, 예. 좋습니다. 좋아요. 해보고 싶었던, 네. 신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BC 새 금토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제작 발표 진행을 맡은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 차기 군주 정조 이산 역을 맡은 가수 겸 배우 2PM 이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연기력이 굉장히 짙어요. 정말. 근데 그건 그냥 공부하고 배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타고났다.
그렇죠. 진실성.
진실성. 아, 그럼 그 말씀.
최고야.
오늘 이 제작 발표 끝나고 나면 진실성만 떠오를 것 같아요.
너 괜찮아. 이렇게 괜찮은 애가 없더라고요.
이야.
정말.
날씨가.
진실성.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옷소매 붉은 끝동
화이팅!
감사합니다. 박경림이었습니다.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많이 기대해주세요.
시작. 다음 단계. 쓸 수 있어? 왜 인식 못하지? 오, 귀여운데? 저는 저 마지막에 뭐
나만 나온 거야.
이게 터져야 돼요. 이게 터져나 마법이.
난 이거 알지.
아, 네.
자, 이제 집에 가자. 오늘 하루 고생했습니다. 끝났어요. 오늘 하루가 끝났고 들어가라. 빨리 가. 퇴근해. 가야겠어. 내일 촬영이거든. 그만 찍어. 무슨 일이야. 때때로 내가 또 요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 내가 우리 팬분들이 그렇게 분식차도 보내주시고 딸기라떼도 보내주시잖아. 너무 감사해서 먹고 살이 쪄서 위험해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분들 사이에서 사랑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자, 퇴근!
퇴근하세요. Let's go.